계시록 변론 증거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계시록 2장 버가모 교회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흰돌과 새 이름에 대한 변론이 되겠습니다. 아무리 순교적인 계통을 받았다 해도 불의와 타협하면 재림의 주를 영접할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하시는데요. 12절, 2장 12절 13절입니다. 버가모 교회 사제에게 편지하기를 좌우에 날선검을 가진 이가 가라사대 네가 어디서 사는 곳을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단의 이가 있는 데라. <clears throat> 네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단에 거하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너를 믿는 믿음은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심판주의 모습이 여기서는 좌우에 날선검을 가지셨는데요. 완전 변론의 말씀 권세로 세상을 심판하실 분을 말씀했죠. 말세 사명자도 또한 이 같은 이러한 인격을 갖춰야만 되는데요. 그 말씀이 이사야 11장 4절 5절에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말세 사명자는 이런 갖춰야 할 인격이 무엇이냐? 보이는 대로 들리는 대로 판단치 아니하고 이제는 말씀의 권세로 말씀대로만 이제는 심판 권세로서 이제는 행할 것을 말씀했는데요. 그렇게 말씀했죠. 거기 보면 세상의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공의띠를 삼으리라. 여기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친다 그랬죠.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인다. 심판 권세를 받은 종이거든요. 이것이 말씀 권세를 받은, 증인 권세를 받은, 자유로운 권세를 받은 종의 역사를 뜻한 겁니다. 왜 늘 자꾸 말씀드리냐면 예수님이 공중재림하실 때까지 주님이 이 땅에 안 오시기 때문에 그 신앙 준비를 누가 해야 됩니까? 그게 말세 사명자거든요. 그 말세 사명자가 심판의 권세를 받아서 그 14만 4천 명의 회중들을 준비하는 기간 동안 말세 사명자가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한 말씀의 권세를 받는 종이 나와야 된다는 것을 알려준 거죠. 근데 여기 이제 버가모 교회는 순교적인 계통의 이런 교회다 이 말이죠. 그렇지만은 안디바라는 사람이 피 흘려서 순교 후에 세워지는 교회이지만은 불의와 타협하면 안 되는데 여기는 은혜도 많은 곳이지만 마귀 역사도 강한 곳이라는 것을 말씀했죠. 그런데 책망받을 일이 있죠.
12장 14절입니다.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앞에 올무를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느니라. 아무리 근본이나 정통이 좋은 그런 교회 하더라도 사자가 불의의 싹을 용납하는 일이 있다면 큰 책망을 받을 일이다. 그래서 신앙이라는 것은 신앙의 거룩한 믿음을 가져야 되는데 불의한 요구를 들어주는 것은 이게 음녀적인 행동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발람과 발락과의 관계를 보면 잘 알지만은 이제 지금 이 시대에는 어떤 일들이 이러한 죄가 되느냐, 이게 공산당과 타협해도 안 되는 거, 이 순교적인 사상을 가지고 나아가야 되는데요. 거짓 선지의 교권 세력과도 또 WCC 이런 데와도 타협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신앙의 절개를 지켜야 될 것을 말씀한 것인 것이죠. 발람이 발람에게 모세를 저주해달라고 해놓은 듯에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이거는 여러분들이 인간종말에 뭐를 교훈하셨느냐. 인간종말에 말세종이 권세받고 나오는 종을 대적하면 다 멸망할 것을 지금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진리 하나님이기 때문에 진리대로 역사해서 진리대로 모든 것을 판단하게 되는데, 하나님이 성령을 보내주셔서 하나님이 세운 종을 대적하면은 인간 종말에는 살아남을 수가 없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끝을 맺는 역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은 죄인을 용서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죄인을 부르러 오셨지만은 심판주 예수님은 이제 악인과 죄인은 멸망을 하고 선인과 의인을 상주기 위해서 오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말세복음을 대적하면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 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이 마땅히 모압이 보면 아브라함의 친척이 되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친척이 되는데 이 사람들이 마땅히 애굽에서 어렵게 와서 광야 생활을 해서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하여 갈 때 도와줘야 될 그런 시기인데, 그런 민족인데 도와줍니까? 안 도와줍니까? 안 도와주고 어떻게 했습니까? 여자를 갖다가 미혹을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고 해서 올무를 몸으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타락하게 만들었죠. 그래서 이러한 일들을 했던 것이 이 모압 족속인데요. 이 모압 족속은 현재 그러면 어떤 자들이 모압 족속이 되겠습니까? 이거는 참된 종이 인간 종말에 나와서 에덴 동산을 회복하게 하시고 이제 왕권의 사명을 진행할 때 이걸 반대하는 교권 세력을 뜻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엔의 사명을 통하여 전 세계 이 변론의 말씀을 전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본격적으로 심판이 시작돼서 왕국권들을 해서 에덴 동산을 회복시켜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그 일들을 방해하는 일을 한다 이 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교권 세력들은 마귀의 도구가 돼서 그대로 진리 앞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마귀가 틈을 타는 것이죠. 그래서 그거는 알파 역사에서도 그랬습니까? 안 그랬습니까? 예수님이 구세주로 오셨지만은 예수님을 십자가 못 박는데 앞장섰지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해서 예수님을 잘 믿고 순종하고자 하는 일이 교권 세력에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었죠. 재림의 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재림주가 오실 때도 이제는 이 타락하고 부패되고 속화된 이런 교권 세력들은 어두운 장님과 같아서 참된 종의 반열을 알지 못하고 또 변론을 순종하지 않다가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때를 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신앙의 정로를 찾을 때가 됐다 이 말입니다. 지금까지는 교단과 교파가 상관이 없이 주님을 구세주로 영접해서 주님이 우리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대속하셔 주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가 중생을 받게 하는 그 믿음을 갖는다면 어느 교단과 교파도 이단이 아니면 중생을 받아서 구원의 복을 받지만은 인간 종말의 재림주를 영접하는 것은 아무 제단이나 이걸 영접하는 것이 아닙니다. 유일하게 그 제단이 예언된 것이 첫대교의 교회를 뜻한 겁니다. 그래서 이 변론 앞에 순종함으로 온전히 진리 앞에 참으로 인정받는 신앙을 가져서 이런 재림주를 영접할 그런 신앙을 갖게 되고 죽음을 맛보지 않고 들림받게 되고 죽음을 맛보지 않고 천년왕국 새 시대에 들어가는 그런 복을 누릴 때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이 이제 아주 엄정하게 법을 시행하는 때가 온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자칭 유대인의 교권에게 주는 교훈이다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 이 부분은 이사야 15장 16장에 자세히 변론해 놓았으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사야 15장 16장이 바로 모압 족속과 암몬 족속이 이제 멸망을 당할 걸 보여주는데 인간 종말에 이 교권 세력을 뜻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그걸 한번 <clears throat> 보시면요. 이제 15장 15절 16절입니다. 이와 같이 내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러냐면 내가 속히 말하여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하나님의 교훈을 중심하여야 되는데 조금 더 진리사상에서 옳은 신앙의 정로상에서 탈선되면은 하나님은 진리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고 탈선된 거죠. 그러면 주님의 오히려 대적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사도적인 신앙, 순교적인 신앙에서 남을 살리기 위하여 내 목숨까지도 바치고자 하는 이러한 순교적인 사상의 그런 진리의 노선이 아니면 인간 종말에는 이 바로 진리에 순종하고 진리를 증거할 수가 없는 때가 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싫어하는 이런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해야 되는 거죠.
우리는 주님이 미워하는 것은 미워해야 되고 주님이 기뻐하고 좋아하는 것은 우리도 주님이 기뻐하는 대로 우리가 또 사랑을 해야 이게 맞는 것이죠. 그런 신앙의 절개를 지켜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그래서 그것을 타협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주님이 대적이 돼서 이제는 백마탄 군대의 말씀권으로도 멸망하게 된다. 계시록 19장 15절에 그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말씀 권세로 심판을 받게 될 것을 얘기한 것이죠. 그럼 그것은 이 시대에 뭐냐? 다림질의 진리를 지닌 종을 대적하면 멸망이 온다는 것을 말씀한 겁니다. 계시록 11장 1절 이하처럼 지팡이 같은 갈대로 이제는 측량을 해서 합당한 자들과 이제는 복받을 자들은 골라내시고 그렇지 않은 자는 환난에 빠지게 되고 멸망받게 되는 것이 인간 종말의 역사거든요. 그래서 진리의 말씀을 잘 순종하고 사모함으로 말미암아 진리 앞에 순종하고자 하는 이러한 중심이 있어야 신앙의 정로를 갈 수 있어서 주님이 재림할 때 재림의 주를 영접할 남은 교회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환난과 쟁일 아래 남은 종 남은 백성 남은 교회를 통하여 새 시대를 건설하겠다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환난과 쟁일 아래 중적으로 살아남을 만한 그런 신앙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시대는 뭘 하기 위한 시대냐? 이제 17절에 나와 있죠. 귀 있는 자는 성령의 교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돌을 줄 터인데 그 도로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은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이제는 이러한 발람의 미혹 같은 세력과 타협하지 않고 신앙의 절개를 지켜서 주님을 위하여 희생수고하고자 하는 이러한 순교적인 사상이 투철하면은 뭐가 되는 겁니까? 감췄던 만나를 주신다는 거죠. 모든 진리의 비밀을 알게 하시는데 이 시대의 진리의 비밀은 뭐겠습니까? 죽지 않고 새 시대 가는 그러한 진리, 또 재림의 주를 영접할 수 있는 신앙 준비의 진리, 이제는 왕국권들의 진리, 이것들이 이제 이 시대의 진리가 되거든요. 그 진리의 말씀이 예언서 계시록 본문 그대로 이루어지는 역사거든요. 이런 역사를 할 때 거기 합당한 자들은 여기에 보니까 흰돌과 같은 흰돌을 준다 그랬죠. 여기에 흰돌을 준다 그랬죠. 흰돌은 완전 성결된 그러한 성도를 뜻했는데요. 흰돌에 그런데 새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 이 말이죠. 이것은 하나님이 새 이름을 준다는 말은 왕권의 이름을 뜻한 겁니다. 옛날에도 보면 이제 시몬에게 베드로라는 말씀을 줬고 베드로 야고보와 요한에게는 보아너게라는 말을 줬죠. 사명적인 이름인데 인간 종말에 주시는 이 사명적인 이름은 이거는 왕권의 이름을 뜻했습니다. 그래서 그 왕권의 이름대로 자기가 사명을 감당케 하시고 또 왕권의 이름대로 이제 왕권의 축복을 누리는 그걸 뜻한 것이기 때문에 14만 4천 명의 변호성도가 될 무리는 다 누구든지 <clears throat> 새 이름을 받게 되는 겁니다. 이 받게 되는 방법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은 인간 정말에 하나님이 인의 권세를 받을 종이 나온다고 되어 있거든요. 학개서 2장 23절에. 그러면 이사 62장에 보면 그 종이 종일 중이나 쉬지 아니하고 주님을 하다가 먼저 새 이름을 받은 종이 성구적인 종이 되는 겁니다. 근데 그 종의 이제 기도를 통하여 합당한 종은 이제 새 이름이 내려오고 합당치 않은 종은 이제 새 이름이 안 내려오겠죠. 합당한 종은 새 이름이 내려오면은 그 사람이 이제는 새 이름대로 14만 4천 명의 무리에 들어가게 돼서 변화성도를 이루는 그러한 복을 누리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 방법으로 이제 앞으로 14만 4천 명이 새 이름을 받는 역사가 진행이 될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일들이 성경에 많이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그걸 몇 군데만 소개하면은 첫 번째, 이사야 62장 2절에는 열방이 네 공의를 열왕이 다 네 영광을 볼 것이요 또는 여호와 이름으로 정하실 새 이름을 일컬음이 될 것이며, 이거는 성구적인 종이 이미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종으로 예정이 되어 있는데 여호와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을 일컬음을 받게 된다 그랬죠. 그 다음에는 그것이 45장 4절에 보면 내가 나의 종 야곱 나의 택한 이스라엘을 위하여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나를 알지 못할지라도 나는 네게 칭호를 주노라. 성구적인 종의 새 이름은 이미 정해져 있다 이 말이죠. 주님이 알지 못했을지라도 너는 너를 위하여 칭호를 주었다 그랬죠. 이 새 이름을 이미 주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되다가 이제 말세 사명자들은 어떻게 받느냐. 익사 65장 15절도 보면 또 너의 끼친 이름은 나의 택한 자의 저주거리가 될 것이며 주 여호와 내가 너를 죽이고 내 종들은 다른 이름으로 칭하리라. 내 종들은 다른 이름으로 칭한다 그랬죠. 요게 이제 14만 4천의 그런 성도들이 새 이름을 줄 것을 말씀을 한 겁니다. 그래서 거짓 선지자들은 다 멸망이 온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 보면 흰돌을 줄 터인데 그들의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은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그래서 성구적인 종을 통하여 새 이름을 받게 되는데 그건 받은 자만 알게 되는 일이라 이 말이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시초가 또 이사 계시록 19장 15절에 보면 그의 입에서 영검이 나오니 그것은 만국을 치겠고 친히 저희를 철장을 다스리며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를 밟겠고, 여기에 보면 이제 또 어떤 말씀이 나옵니까? 많은 면류관을 가졌는데 받은 자밖에는 알 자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11절 이하에 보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말씀하셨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이러한 왕권의 이름을 받아야만 재림주를 영접할 수 있다는 것이 영계의 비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새 이름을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세세왕권에 쓰여질 이름을 새 이름이라 그랬다. 그래서 속된 이름이 아니고 이거는 거룩한 하나님이 주시는 이름이다. 그래서 이 이름은 사람이 지을 수 없는, 사람이 지어내는 것이 아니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야만 된다는 것을 뜻한 거고, 이거는 이 승리의 이름으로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그런 축복을 주고 그러한 반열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자격을 주는 것을 뜻한 겁니다. 또 이름을 부르고 이름에 따라 싸울 때 하나님은 절대적인 책임을 져서 하나님은 이제는 말세종이 되게 해서 하나님이 이제 때가 되면 축복을 주시는데 그 이름대로 세세왕권의 축복을 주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앙 노선을 잘 차지해서 여러분들이 계시록의 일곱 교회에 대한 책망받을 일은 하지 않아야 되고 칭찬받을 만해서 첫대의 성도가 되고 첫대의 종이 돼서 재림주를 영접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종들이 되는 것이 인간 종말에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구원의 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영육간에 이제는 축복을 받는 때가 왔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심령의 변화가 없는 그러한 종교생활을 해갖고는 중생을 받지 못했다면 구원받지 못하는 것처럼 인간 종말에도 이제 이 말씀의 변화를 통하여 몸에 오는 변화를 받고 인간 성적 소멸되고 피가 정결케 되는 역사, 원죄와 자범죄가 소멸되는 역사를 받지 못하면 재림의 주를 영접할 수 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재림의 주는 이 14만 4천 명이 다 차야 오는데 지금 이단들은 다 찼다고 난리죠. 근데 그렇게 해서 찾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14만 4천 명이 다 변화성도가 되는 세례를 받는 이런 단체가 나와야만 재림주가 오실 수가 있어서 공중재림을 하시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거를 잘 분별하려면은 그저 중심으로 하나님을 사모하고 재림주를 사모하고 속화된 생활을 청산하고 구별된 삶 속에서 진리 앞에 순종하여 순교적인 노선을 가야만 그 반열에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만민이 흑암을 가리는 이때에 진리의 빛을 따라서 한 단체로 모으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이 시대의 뜻이기 때문에 말씀의 변론을 잘 듣고 순종해서 이제 성령님께 간구하고 주님께 간구해서 그런 복된 종의 반열에 들어감으로 이제 재림주를 영접하는 그런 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또 성도님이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